반갑습니다. 이혜성 전문가입니다. 지금부터 팔란티어 테크놀로지스를 보려고 하는데요. 이번 영상을 통해 팔란티어의 가치와 투자 분석에 대해서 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미국의 지난달 취업자 수 증가폭이 시장 예상치를 크게 밑돌고 5월과 6월 증가폭도 당초 발표된 수치에서 대폭 하향 수정되면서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가 커졌습니다. 이에 따라 월가에서는 미 연준이 오는 9월 금리를 내릴 가능성에 무게를 두기 시작했는데요. 그럼에도 여러 면에서 고용시장이 여전히 견조한 흐름이 이어질 것이란 전망입니다. 한편 팔란티어는 실적 발표를 앞두고 소폭 하락했는데요. 앞으로 추가 하락세로 이어지게 될지 아니면 상승 반전하게 될지는 반드시 면밀한 검토가 필요하겠습니다. 지난주 미국 증시는 무역 긴장과 경제지표 악화 속에 변동성을 보였는데요. 주요 이슈와 향후 흐름, 투자 전략까지 빠르게 짚어보겠습니다. 먼저 가장 큰 이슈는 트럼프 전 대통령의 관세 정책입니다. 지난 1일 66개국에 대한 평균 관세율을 13.3%에서 15.2%로 상향 조정했으며 일부 품목은 최대 41%까지 인상됐는데요. 이로 인해 무역 갈등이 다시 고조되며 시장의 긴장감도 커지고 있습니다. 고용지표도 시장을 실망시켰는데요. 7월 비농업 고용은 7만 3천 명 증가에 그쳐 예상치에 미치지 못했고 PMI 지수 역시 예상치를 밑돌았습니다. 이는 노동시장 둔화 신호로 받아들여지며 투자 심리에 부정적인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직전 연준은 기준금리를 동결했지만 고용과 인플레이션 흐름에 따라 금리 인하 가능성이 다시 시장에서 부각되고 있습니다. 기술적으로는 S&P 500과 나스닥, 다우지수가 동반 하락세를 보이며 조정 가능성이 커지고 있는데요. 특히 8에서 9월은 계절적 약세장이 자주 나타나는 시기인 만큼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런 시장 상황 속에서는 헬스케어나 유틸리티 같은 방어주 또는 금과 같은 대안 자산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또한 AMD, 팔란티어, 쇼피파이 등 주요 기업의 실적 발표를 활용한 단기 전략도 고려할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최근 강세를 보였던 비트코인 등 다양한 포트폴리오를 통한 투자금 헤징에도 관심을 기울여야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보고 계신 채널은 평생 안정적으로 투자할 수 있는 정보를 설명해드리고 종목 투자에 대한 모든 정보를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5394-0906번으로 숫자 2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실시간으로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차트 분석과 그 밖의 다양한 분석 방식을 통해 향후 대응 방법과 추세를 살펴보겠습니다. 자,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소폭 하락한 부분은 단기 조정일 뿐 실적 발표와 함께 좋은 흐름, 급등이 한 번 정도는 나올 가능성이 좀 있는 자리인데요. 이번 2분기 실적에서 전년 대비 약 38에서 39% 증가할 것으로 예측이 되고 있고, 지난 1분기 성적도 좋았기 때문에 연간 가이던스가 상향 조정되어 있는 부분도 영향을 끼칠 것으로 보여집니다. 다만 높은 valuation은 리스크인데요. 기대했던 만큼의 실적이 나오지 않을 경우에는 이때 나왔던 강한 하방 압력이 한 번 정도 더 반복될 수 있다는 점에 주목을 좀 해주셔야 되겠고, 그렇다 하더라도 이 라인을 이탈하는 일은 거의 없을 것이다, 이렇게 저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개인적인 판단인데요. 만약 이 130선 라인이 무너지게 될 경우에는 80선 라인까지 밀릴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 무너질 때는 이런 고점 라인에서 물려있는 분들에게는 빠르게 절반 정도 손절을 하거나 전량을 다 손절하고 다시 한번 지지받아주는 라인대에서 다시 한번 재진입 타점을 잡거나 절반 정도 털어주신 분들의 추가 매수 타점으로 작용할 것입니다. 하지만 역시 이 라인을 이탈하게 될 경우에는 매우 강한 하방 압력을 받으면서 거의 1년 전 라인까지 밀릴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하겠는데요. 만약 신규 진입 타점을 잡고자 하는데 리스크는 최소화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실적이 향상되는 게 확실하게 지표로 나오거나 아니면 민간 부분 확대 등 이런 valuation 부담을 완화시키는 소식이 나올 때까지는 좀 관망을 했다가 확실하게 지지받아주는 라인에서 신규 진입 타점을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제가 말씀을 드렸죠. 설명 초반에 제가 말씀드렸듯이 일단은 단기적으로 한 번 정도 추세를 짧게 좀 내려준 상태이기 때문에 최소한 2에서 3% 떼먹기는 충분히 할 수 있는 그런 자리다. 실적이 좋게 나올 경우에는 직전이 고점 라인을 다시 한번 돌파하면서 10% 이상의 급등도 예상되는 자리. 하지만 치고 올라갔다가 빠르게 맞고 밀리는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반드시 손절선은 지켜줘야 된다는 점 기억하시면서 진입 타점 그리고 매매 전략을 세워주시기 바랍니다. 자, 영상 마치기 앞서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릴 부분은 기대가 크면 실망도 클 수 있다는 점 절대 잊지 않는 것이 중요하겠고요. 또 한 가지 리스크를 하나 더 첨부를 하자면 미국 국방부나 육군, 해군 등 공공부문 중심의 대규모 계약이 많았는데 특히 육군과의 최대 100억 달러 규모의 계약이 있었죠. 근데 이 부분이 트럼프 행정부가 예산 축소나 정치적 변화에 따라서 계약 환경이 달라지게 될 경우에는 상당히 큰 예민한 반응을 보이면서 폭락할 가능성도 있다는 점. 그렇기 때문에 이 팔란티어 하나만 투자하지 마시고 분산 투자 개념으로 접근하는 것이 좀 더 리스크를 줄이고 hedging을 할 수 있는 투자 방법이 되겠습니다. 자, 하지만 설명을 제가 이렇게 드려도 혼자서 대응하기가 쉽지는 않으실 거죠. 그렇기 때문에 혼자 대응하기 힘드신 분들은 지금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2번 남겨주시면 보다 상세한 투자 전략과 확실한 투자 포인트를 직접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와 함께 돌발 상황에 따라 나올 수도 있는 일시적인 변동성에 대비하는 hedging 포트폴리오도 매우 중요한 투자 포인트가 되겠는데요. 하지만 개인 투자자분들이 접근하기가 쉽지는 않으시죠. 그래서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하실 건데요. 이렇게 구체적인 투자 전략과 견조한 상승세가 예상되는 종목의 분산 투자를 위한 종목 추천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번호로 숫자 2번이나 팔란티어 테크놀로지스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다양한 대응 방법과 확실한 수익 종목에 대해서 하나하나 자세하게 도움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매번 저희 영상을 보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들께 항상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혜성 전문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